아버지가 직장암 이 기 상태이신데 입원해서 검사를 모두 마쳤고 오늘은 그 직장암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할 건지 선생님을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.
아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저번에 아빠 기력 안 좋고 막 그랬을 때는 수술을 하지 말자고 했었거든? 이제 괜히 수술하고 나와서 회복이 안 되면 다시 또 장루를 다는 수술을 해야 된다고. 혈액종양내과 쌤은 이제 검사를 해보고 뭐 항암을 할지 방사선을 할지 보자 이렇게 얘기했는데, 어제 언니가 병원에 통화했을 때 이제 뭐 수술을 할지 오늘 열한 시에 만나가지고 얘기를 해보자 하더라고. 내시경도 했거든. 씨티도 찍고 직장 내시경도 하고. 직장암이어가지고 간장만 하고 했는 것 같아. 수술로 해서 더 안 좋아질 수가 있으니까. 아, 잘 모르겠네. 퇴원은 언제쯤 할 수 있을 것 같아? 아, 엄마 짐은 다 쌌어? 알겠어, 지금 가고 있어.
이번에 씨티를 찍어봤더니 직장 쪽은 병이 조금 줄어들었다.
네.
음,
어쨌든 지금 치료를 하면서 여기도 영향을 줘서 이제 병이 진행을 하는 거는 어느 정도 막은 것 같아요.
네.
근데 없어지지 않는 다음에 계속 똑같은 이야기가 나오거든요.
음,
음, 네.
환자분 컨디션 어떠신가요?
이전보다는 많이 좋아지셨긴 한데 이제 아예 걷지는 못하신 상황이고.
뭐 결국은 모든 걸 다 한쪽에서 들고 결정을 할 수는 없으니 이제 의견을 물어보시는 거겠지만, 요거는 구월달 사진이거든요.
네. 네.
네,
네.
내시경 하셨는데 요런 덩어리가 있다.
네.
근데 이제 일 년 반 지나서 했더니 이제
네.
오,
요런 정도로 줄었어요.
이렇게 줄어들 수가 있나요?
있죠? 뭐 있긴 있습니다.
아.
근데 이제 이렇게 줄었을 뿐이지 아직
음,
네.
없어지진 않은 것 같아요.
네,
누워서 사람 머리부터 이제 다리까지 쭉
네,
네.
내려가다가 이렇게 변이 차고 요렇게 내려가는데 보면은
네,
요 부분 같아요.
네.
여기서 쭉 올라가다 이게 직장이 끄트머리인데 요 부분을 보면은 요런 테두리가 진한 거에 비해서 요 부분은 뭔가 이렇게 움푹 파여 있고 위에는 도리어 또 좀 두껍고 이렇거든요.
네, 네, 네.
네.
여기가 문제인 것 같은데 이게 병이 나으면서 암세포가 줄어들면 이렇게 패여들 수가 있어요.
아.
음,
하... 그래서 뭐라 참 설명드리기 어렵네요.
근데 이게 만약에 수술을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낫지 않나요?
네. 안 하면. 그렇죠. 하는 게 훨씬 좋죠.
네. 이게 회복이 바로 당장 빠르게는 안 되겠지만, 네,
그렇죠. 근데 이제 그 수술이라는 게 전신마취라고 이게 뭐 단순 맹장, 무슨 쓸개, 뭐 치질 이런 것들처럼 수술이 간단하진 않거든요.
네,
네.
그 다음에 혹시 지금까지 계속 이제 항암 치료를 하신 거예요?
혈액암 한 팔 채까지만 진행을 하고.
응. 이제 항암 치료를 하시면은 결국 항암 치료라는 게 이제 온몸의 조직들에 영향을 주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큰 수술인데 수술하고 창자를 자르고 붙이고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영향을 받으면은 회복이 잘 될 것이냐,
네.
네,
상처들이. 그런 게 이제 겁이 나죠.
그, 그게 문제네. <laughs> 네.
그러면 언제 할 수 있느냐 하면은 그것도 확답은 못 드려요. 늦으면 늦을수록 좋겠지만 그럼 언제까지 그걸 늦게 둘 것이냐, 그것도
네.
네.
알 수가 없는 거죠.
어쨌든 아직까지 병원 육안적으로 남아있고 수술하게 되면은 적어도 요쯤부터 잘라가지고 저 위쪽 창자는 기시니까 뭐 어느 정도까지 한 이십 센티미터쯤 잘라서 새로 붙이면은 이제 병이 차라리 없어지니까 검사는 계속 하더라도 일단락은 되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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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으시니까.
네.
이거에 대해서는.
그렇죠.
그렇죠.
물론 뭐 여기에 대해서 계속 검사하고 재발할지는 봐야 되겠죠.
네.
근데 이제 환자분의 컨디션 이야기가 안 나올 수가 없죠.
컨디션.
그게 제 회복이, 회복을 하시다가, 네, 중간에.
쉬운 수술이 아닌데.
<laughs>
그러니까 이거를 그럼 뭐 다 손 놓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만 할 수는 없는 이야기고.
네. 이게 지금은 좋아졌다 하지만 수술 안 하고 컨디션이 안 좋아서 안 쓰고 이러면 또 그게 더 커질 수도 있고 전이될 수도 있고 그런 문제가 있으니 아예 없애려면 없애는 게 나을 거고.
그렇죠. 또 다른 약 안 쓰고 이러면은 더 커질 가능성이 낮죠. 그렇죠. 그럼 이제 혈액암 쪽은 치료는 끝이 나신 거예요.
네, 지금 계속 검사, 추적 검사만 하고 있는 상황.
음, 그러면은 더 이상 뭘 <coughs> 안 하시는 중이라면 저도 그렇죠.
네.
수술을 하시는 걸 권하죠.
맞죠.
뭐 적을 때.
네.
근데 이제 그렇죠.
걱정이 되니까. 네. 그게 제일 큰 거죠.
그렇죠.
네.
똑같은 소리 저는 계속 해야 될 테지만 결론을 내라고 하면은 그래도 수술을 하시는 게
네.
하는 게 낫죠.
어떻겠느냐.
저는 사이고 다른 <coughs> 하다 보니 이게 조금 관점이 또 달라질, 달라질 수도 있고.
아, 달라요. 이건 가족들끼리 이 이야기가 다 다릅니다.
네.
두 분만 계시면 두 분이서 상의하면 되지만 다른 가족들이 있으면은 다 모아서 이야기하시면은 다 생각이 다르세요.
네, 또 있어요.
음.
물론 다 환자 좋으라고 하는 이야기지만 더 문제가 생기기 전에 수술하시는 게
네.
음,
어떻겠습니까?
음.
하지만 그 수술에 따른 후유증 합병증들은 분명히 존재해요.
네.
그런 걸 감수하고서라도 하는 게, 근데 그런 후유증 합병증들은 보통 사람들도 다 생길 수 있는 것들이죠.
음.
물론 환자분이 이제 그런 분들, 보통 사람들보다 조금 더 높을 수 있느냐 하는 거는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겠지만
네.
그런 거 감수하고 이제는 수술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어요.
음.
의견 다 모아가지고 수술 생각을 해보자 하시면 언제든지 다시 찾아오시고요.
음.
근데 이제 이 뭔가 약을 쓰셨잖아요.
음.
네.
약발을 받아서 저렇게 줄었는데 만약에 이제 약 중단하고 저게 커진다. 그러면 이전에 쓰던 약들에 대한 이게 반응이 약효가 안 나타나던 저항이 있는 애들이 커지는 거거든요.
음, 아,
네.
그럼 이제 다음번에는 뭐 약을 쓰고 싶어도
아,
우선은
약발을 잘 안 듣겠죠.
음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가세요.
그렇게 선생님과 얘기를 나눈 뒤 아빠 퇴원하기 위해서 병실로 왔습니다.
남자
맛있습니까? 맛있어요.
오늘 아빠 퇴원했고요. 퇴원하고 언니 집에 모셔다 드리고 점심 같이 먹고 집에 있다가 집으로 왔습니다. 요번 주 이상하게 정신이 없어서 집안일을 제대로 못했거든요. 그래서 집에 와서 환기도 하고 청소도 하고 이것저것 정리도 하고 이제 밥 먹습니다. 아이고 배고파라.
음. 쩝쩝거리, 쩝쩝거리지 않기. 밥 먹은 지 삼십 분 됐는데 제가 지금 리브레를 하고 있거든요. 팔십 대에서 백삼십까지. 역시 배란 시즌입니다. 혈당이 계속 오르고 있는데 십육 분 동안 종아리 운동 해볼게요. 확실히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종아리 운동하니까. 아, 신기하다. 근데 종아리 운동 멈추면 또 오른다. 한 시간 뒤에 또 얼마나 오르는지 볼게요.
편집한다고 앉아있었더니 또 이만큼 올랐어요.